일단 저것도 있었으니까 곧 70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앞으로 나아가야 해.
복잡한 건
ER 패스 저거 깬 것도 있으니까. 플레도 찍으면 좋고요.
이 정도야 금방 만들지. 오, 이런 것도 만들어지네.
이 피아노선은 먹어야죠.
쓸만한 게 있으려나?
여기서 안 뜨나? 피아노선을 먹었어야 되는데. 이거는 루트상 가까운 데서 뜨는 데가 없거든요. 먹고 가야 돼요. 피아노선은.
빵 필승!
와, 이거 누가 다 먹었지?
이제 좀 익숙해진 것 같네요.
꼬였습니다. 꼬였어. 조합부터 일단. 피아노선. 와, 피아노선 끝까지 안 떠요.
필요한 물건은 찾을 땐 알겠지.
진짜 부르든가 해야 되겠네요. 이렇게까지 안 뜨면. 아니다. 고주화 가서 하나 먹고
아, 멀미는 싫은데.
연못으로 나르죠.
다들 가족과 다 함께 무사히 피신한 건가?
여기서도 안 뜨는 건 아니겠죠?
오, 이런 것도 만들어지네.
아, 피아노선 또 안 뜰 느낌이죠 지금 문제가.
빈 상자는 아니겠지?
어? 망할 피아노선. 이러면 부를게요 그냥 피아노선 이따 가서.
아, 멀미는 싫은데.
어쩔 수가 없네요.
밤에는 잘 안 보고 다니면 빠지겠어. 조심해야지. 이 정도야 금방 만들지. 쓸만한 게 있으려나? 빵 필승!
이건 안 좋아요. 파밍 운이 진짜. 와, 잠깐만요. 이게 이것도 안 떠?
소독약 냄새가 지독해.
개망했는데요 진짜 이번 판? 파밍이?
쓸만한 게 있으려나?
광탈의 느낌.
겨우 이거냐?
광탈의 느낌이 강하게 드네요.
이것 죽었어.
파밍이 진짜 하나도 안 됐어요 이거. 저 거북이 등껍질 두 개는 또 어디서 갖고 오죠?
생각보다 어려운데? 빈 상자는 아니겠지? 생각보다 어려운데? 피할 수 있겠냐?
여기서 한번 찾아보죠.
왜 자꾸 달려드는 거야?
일단 안 떴고요. 일단 안 떴죠.
그냥 먹어라! 꼭 회초리 같네.
양웅장 가야 되나요 지금?
소독약 냄새가 지독해.
양웅장 가야 되는구나.
오, 이런 것도 만들어지네.
피아노선도 안 떴고요 일단. 양웅장 가볼게요. 피아노선이야 뭐.
갑니다. 어디?
잡아야 돼요 이건.
빵
제발! 이거로 잡아야 제가 점수가 덜 떨어지죠.
누군가 죽었어.
<laughs> 똑같이 안 풀리신 분 죽이는 것 같아서 마음이 좀 아픈데, 아, 여기서 일단 떴어요 피아노선.
피할 수 있게. 좋아. 이제부터 팍팍 치고 나가자고.
똑같이 안 풀리신 분 좀 희생양 삼는 것 같아서 마음이 안 좋긴 한데 어쩔 수 없죠. 어디서 저렇게 맞고 오셨대? 저는 좋아요.
한 명이 사라졌네.
거북 등껍질을 하나 불러야겠는데요 이러면. 역으로.
오, 이런 것도 만들어지네. 좋아. 이제부터 팍팍 치고 나가자고.
저 먹어보죠. 운석.
한 명이 사라졌네.
운석 먹어보겠습니다.
연못 근처라 그런가?
누군가 죽었어.
습한데?
운석 먹고 튀죠. 빨리 먹고. 운석 먹길 잘했네요.
한 명이 사라졌네.
이쪽엔 사람이 엄청 많은데.
아직 두려워할 정도는 아니야.
아이언 메이든보단 지금
한 명이 사라졌네.
있겠냐? 겨우 이 정도냐?
옷이 이거 골목길에서 뜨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많이 굶었나?
저 아이언 메이든보단 아까 말한 게 더 좋아가지고 브레이즈를 쓸 거라면
어쩐지 조용히 걸어나갈 것 같은걸.
여기서도 못이 뜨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람이 없으니 오히려 옷 같은 거리일 뿐이네.
여기서 못 먹고 항구로 가겠습니다. 빠르게 먹고.
빈 상자는 아니겠지?
하, 못 안 뜨나요 또? 아, 진짜 모래사장이나 가야 되나 이러면. 좋아요. 못 떴죠. 항구로 갑니다. 이러면 항구를 가서 만들어주죠.
누군가 죽었어.
좋아. 이제부터 팍팍 치고 나가자고.
블레이드 부츠. 아, 딱 떴네.
배를 타면 멀리
누군가 죽었어.
아, 이거 뭐죠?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빈틈투성이야. 어디 한번 공격해봐.
일단 이동방해 면역 빼주겠습니다.
밤다.
일단 뭐 싸우면 이길 것 같기도 한데 일단 전설템 만들어주고 싸워야죠. 지금 싸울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와, 이런 거 처음 보는데?
좋아요. 싸워주겠습니다. 이제 유키님이랑. 아하, 이거 부시러 오시겠죠 어쨌거나.
피할 수 있겠냐? 빵이다. 간다. 이쪽입니다.
이러면 충분히 잡아요.
빵이다. 밤다.
좋아요.
죽일 생각은 없었어.
이러면 아크리액터는 못 먹고 문제는
피할 수 있겠냐?
멧돼지 잡으면서 미스를 수령하겠습니다.
많이 굶었나?
좋았네요. 좋았어. 뭐 잡을 거 없겠네요.
이대로 여길 나갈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말이야.
이러면 성당 가서 모사로 날라가 보죠.
뭘 좀 남기고 돌아가셨나?
버려줍니다. 템칸 차지하니까.
여기서는 싸울 마음이 안 드는데?
가죽, 가죽.
누군가 죽었어.
여기 누군가 있으신 것 같아요. CCTV 켜고요. 그래서
이거 마음대로 만져도 되는 거야?
무섭거든요.
감전되고 그러는 거 아니겠지?
알파 누가 잡았네요. 이런 병원 아니면 숲?
먹을 건 없냐? 피할 수 있겠냐? 많이 굶었나?
이거 부르지 말죠? 부를까 싶었는데 병원 가가지고 찾아주죠. 굳이 지금 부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런 데서 제대로 쉴 수 있겠어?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시체가 많죠? 진짜 시체 천지네.
어디 한번 공격해봐. 피할 수 있겠냐? 빵 필승! 자신 있다고!
갑니다. 목장갑 먹으러.
아, 소독약 냄새가
도망칠 수 없습니다.
아, 저분 왜 그러시죠? 알겠습니다 일단. 아, 그냥 만들고 올 걸 그랬나? 그럼 바로 싸웠는데.
빵이다!
이걸 만들고 왔으면. 좋아요.
쓸만한 게 있으려나?
일단 만들죠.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만들고 싸우죠. 천장장갑.
내가 이런 것도 만들 수 있다고?
갑니다.
빵 필승!
저기로 가시라고 하죠.
어디 찾아보십시오.
한 명이 사라졌네.
빵이다!
파괴합니다.
자신 있다고!
좋아요.
없어.
아직 안심할 땐 아니야.
욕심을 부리시면 안 되죠. 저 봤을 때 뺐어야 되는데 이거는.
와, 이런 건 처음 보는데? 약품만 챙기고 빨리 나가자.
숲까지 가서 숲생나도 먹어주겠습니다. 이건.
직접 걸어가는 쪽이 더 좋은데 어쩔 수 없지. 피할 수 있겠냐?
아, 좋아요. 숲생나까지. 아이고.
빵이다! 겨우 그 정도냐?
사람 있어요. 사람. 뺄게요. 얀님.
널 위해 준비.
아, 이거 뺄게요. 사람이 너무 많네.
나 좋아. 그냥 지나가는
그냥 먹어라!
잡죠. 저는 방해 없이. 저기 두 분이서 싸우라고 하시고.
겨우 그 정도냐?
빨리 가자.
빵 필승!
끝까지 쫓아갑니다 이거는.
어디 한번 공격해봐.
아니 이동방해 능력인데 왜 느려지죠?
곧
또 다른 분
잠깐 쉬는 건
피 채우고 다시
한 명이
괜찮겠지?
쫓아가 보겠습니다.
사라졌네.
궁 빠지셨을 거거든요.
설마 여기 숨어서 남을 공격하는 비겁한 녀석도 있으려나?
아무리 그래도 이쪽에 있으실 것 같은데. 아, 바로 빼셨나봐요. 좋은 판단.
쓸만한 게 있을까?
자, 따라갔으면 아무래도 여기까지 순식간에 빼셨네요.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이거는 공장으로 날아가 보겠습니다.
널 위해 준비했어.
아, 저랑 싸우시겠다는 판단인가요 지금?
내 조수를 소개할게.
저 판단 맞나요? 공장 빨리 가야죠 서로.
공장은 별로 좋은 기억이 없는데?
아, 너무 멀다. 너무 멀어. 너무 멀어요. 오토 암지. 어? 이쪽은 안 오셨네요? 잡아보죠.
피할 수 있겠냐? 빵 필승! 자신 있다고! 왜 자꾸 달려드는 거야?
대환단 좋아요.
필요한 물건은 때나
널 위해 준비했어.
아, 아프거든요.
여기 있다간 개죽음이야.
내 조수를 소개할게. 모자 속 궁금하지?
빵이다!
밖에 가볼래?
아니 이게 벽궁이 안 된다고요? 이해를 못하겠네요. 0.5cm 적었나요?
공장은 별로 좋은 기억이 없는데?
벽궁하기에는?
선물이야.
아니 여기 있는 거 어떻게 보고 또.
그냥 먹어라!
자, 개빡세네요 지금. 저를 노리고 계세요 지금 안 보이는 데에서.
와, 이런 건 처음 보는데?
좋아요. 오토 암지 만들었고요. 위클라인 노려보죠.
여기서는 싸울 마음이 안 드는데.
숲으로 가서. 템도 좋겠다. 여기 계신 거 봤어요 저. 어? 가셨네. 저를 노리실 줄 알았는데 일단 저를 노리시진 않았고요. 이거 취소하죠.
선빵, 아니, 선찐 필승이거든?
겁나 신경 쓰이네. 이걸로는 이거 만들어주겠습니다.
모자 속 궁금하지?
이거.
길 잃을 정도로 바보는 아니거든.
아, 이거 취소가 안 돼. 취소하고 싶은데. 아, 좋아요. 바로 만들었고요. 이러면 이속도 엄청 빠르거든요. 위클라인 노려보죠. 시시키고.
내가 이런 것도 만들 수 있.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아, 왜 취소가 안 돼? 됐다. 그냥 X 표시가 작은 거였을 뿐이었다.
이거 마음대로 만져도 되는 거야?
누가 잡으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요?
감전되고 그러는 거 아니겠지?
아니네. 아, 잡아야 되나? 누구 있으셨거든요.
할 수 있겠냐?
그래요, 이분. 이분 때문에 제가 이클을 바로 못 때린 겁니다.
단순히 겨우 이 정도냐?
위클은 왜 따라오죠? 싸움 구경하려고 오신 건가?
기다리고 있어.
벽궁 안 하려고 저쪽으로 빠지신 거죠. 벽궁 안 나가려고.
길 잃을 정도로 바보는 아니거든.
아, 진짜 이렇게 싸울 때 사람이 몰려오죠.
어디 한번 공격해.
나쁘지 않네.
위클 어디 갔죠? 위클? 위클 노리실 수도 있거든요, 이거.
가죽,
예, 빠르게 갑니다. 위클을 지금 때리려고 하시는 것 같죠?
모래성 만드는 거 좋아했었는데.
맞죠? 위클 때리고 계셨죠? 갑시다, 위클씨. 간악한 적을 죽이죠.
사라졌네.
아, 여기서 1대1에서 반전이 나겠어요, 이거.
아직 두려워할 정도는 아니야.
동물은 죽이지.
결정의 시간.
아, 잠깐만요. 일단 제가 아프거든요. 아, 벽궁 배달! 좋아요. 멧돼지의 벽궁 배달.
잘하고 있다고 방심하는 순간 모든 게 무너질 거야.
<laughs> 아, 좋습니다.
축하해. 진심을 다해 싸워.
멧돼지의 벽궁 배달. 아, 진짜 시꺼맸네요, 이거. 오늘 1등 많이 하는데요, 그래도. 역시 힘이 다 빠지고 새벽 늦게 이터널리턴 하니까. 새벽에는 또 진짜 이터널리턴 즐기시는 분만 올라오실 거란 말이죠. 좋네요. 멧돼지 토스 좋았어요. 딱 벽궁 가기 좋게.